간단하게?
아니 아니 돌진으로 해.
아니면
아 수비?
그것도 방금, 예, 방금 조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덮쳐도 될 것 같아요.
아나를 할까요?
아니 아니.
그냥 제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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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냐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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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수비 돌진이요?
네, 괜찮대요.
음 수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수비 돌진.
해보자.
똑같이 해봅시다. 똑같이 한 명씩 잘라가기.
음.
근데 오히려 역으로 수비 돌진이 더 좋을 수가 있어.
돌진이 좋은 게 위, 위티에서 많이 쓴다더라고요.
모균이랑 모균이랑 승자랑 같이 있으면 되겠다. 데카 형님은 우리랑 같이 계속하고.
음.
네네네.
아, 수비 때는 나는 맥보다는 솔저가 더 나을 것 같아. 이게 나, 나중에 저거 뭐야, 오늘 그거 뭐야 얘기하던 거에서 얘기하려고 했던 조합 같은 게 있었는데,
어때?
음.
너 한 올려줘.
아니면 카페에다가 올려서 다 같이
수비 때 지금 탱라인이랑 딜라인은 그대로 하고 이제 아나만 넣는 거야, 제냐 대신.
이 조합에서요?
예, 그러면은 저거 뭐야, 루시우랑 아나랑 솔저랑 같이 있다가 솔저가 생체장 깔고 아나 버티고, 루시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왔다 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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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다니고, 만약에 걔네들이 힐러 디, 힐러랑 저거 뭐야 솔저를 무는 조합이면 그냥 셋이 같이 비비고 루시우까지 해서.
어디 있어야 되나? 어디 있어야 되나?
음.
저쪽에 있을까요? 여기 있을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뭐 아무데나 있어도 될 것 같아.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예, 왔다 갔다. 오른쪽 봐줘요. 내가 여기 입구랑 여기.
솔저.
내가 지하 볼게요.
아이.
오케이.
자리야.
메르시 있다.
메르시. 이 층 간다. 이 층 간다.
원숭이도 있다.
이 층 간다.
응, 원숭이도 있다.
윈스턴. 윈스턴도 있다.
오케이.
뛴다.
오케이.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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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아나 아나. 아이고. 원숭이 자.
거점에 라인, 거점에 라인.
우리 원숭이 자요. 우리 원숭이 자. 지하로 지하로 들어갔어.
어, 오케이 오케이.
원숭이하고 아나.
메르시 무는 중.
오케이 오케이.
나 물려, 나 물려, 내가 물려, 내가
아나
아, 나,
물려.
무는 중. 아나 무는 중.
아.
메르시 메르시.
아, 원숭이 힐 밴 당했어요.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오케이. 아, 지금 볼 수가 없다 메르시.
여기 어디?
오케이, 커 커 커 커.
오케이, 나이스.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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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원숭이 필.
알아볼게.
어디, 내가 또.
알아볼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잔다.
어렵다, 이거.
아이고.
아 뒤로 솔저가 버렸어.
비벼?
아니야, 못 비빌 것 같아요.
이건 줘야 될 것 같다.
이거 조합 바꿀까?
음, 음, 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조합을 바꾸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일단 한 번 더 해보자.
이렇게 한 번 더 하고.
너 빨리 와, 너 빨리 와.
저, 저 조합이 호그가 없어서 우리가
알았어요, 알았어.
아니, 저 저기 조합이 방벽이 많아서 또 더 힘들 수가 있어.
날뛰기 좋거든?
윈스턴, 윈스턴.
오케이 오케이. 원숭이 원숭이
개피.
민서 만피, 민서 만피. 민서 만피.
윈스턴.
원숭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덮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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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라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이제 뒤에 뒷라인 힐러 뒷라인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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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r. 오케이, 나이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아이고, 누웠다.
와, 이게 누워?
오, 나이스.
메르시 컷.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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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응, 빼, 빼, 빼.
자리야까지 안 되나?
이거 우리가
지금 적 베이스랑 적
자리야까지 안 되나? 자리야까지 안 되나?
안 될 것 같아요.
베이스랑
뺄게요.
아니야, 근데 저쪽, 아니, 근데 저쪽 우리 이득이게 라인 망치 빠졌어.
가까워요.
응. 민서 케어줘.
라인 망치 빠졌어. 어, 호빵.
솔저궁 솔저궁 솔저궁.
이 층 뒤로 뭐 오는 것 같은데 소리가?
나, 나 대기 나.
원숭이 이 층, 원숭이 이 층.
어디?
원숭이 컷.
죽었어, 죽었어. 화물에 붙었어요.
나 왔어.
자리야 보자.
자리야 컷.
부활.
어, 궁 썼다, 메르시. 아이고, 잠깐만요.
자리야 보자.
아나 부는, 알, 메르시 부는 중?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우리 쪽에 라인, 우리 쪽에 라인, 우리 쪽에 라인. 우리 윈스턴 쪽에 라인.
라인이랑 일 대일 중. 라인 짤.
라인 컷. 나이스 컷.
오케이.
거기 네. 일 인 경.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천천히 잡아줘야 했는데.
오케이, 나이스.
뭐야, 궁 우리 초월?
비트 있어요?
에, 에, 저 잡혀가지고
비트 남았어, 비트 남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초월 몇이야?
궁체크, 궁체크.
방금 샀어요. 방금.
아, 방금 쓴 거야?
나도 궁 방금 썼어요.
호그 나왔어요.
이번에 비트 끼고 덮치자.
호그 나왔어, 호그. 뭐 빼고 호그지?
자리야 빼고 호그.
자리야 빼고 오고.
그치, 그래, 그래야지 걔네는.
솔저, 솔저! 윈스턴 쪽 솔저, 윈스턴 쪽 솔저!
예, 윈스턴, 윈스턴 부는 중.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아이고.
어, 저 잡혔어요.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반피.
오케이.
아, 메르시 붙었다.
아이고.
이번 턴 안 쓸게요. 안 쓸게요.
오케이, 다음에 다음에 비빌 때 쓸게요.
어.
도망갈게.
빼게, 빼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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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궁 온.
아예 빼, 아예 빼.
숨어 있다가 디바가 비벼줘야 돼.
아, 나 차.
아이고.
망치. 아, 궁 원이야?
차야?
밀리겠다, 밀리겠다.
이거 못 비비. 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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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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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 나 잘렸어.
뭐야! 나 제압당했어.
했네, 했네.
아, 뭐야.
아, 이거 뭔 제압이야? 말도 안 돼.
못 비비겠다.
비볐어?
어, 어.
아이고.
우리,
어, 부활 뺐다.
왜 뺐죠?
라인 올라간다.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갈고리 빠지고, 갈고리 빠지고.
나가지 마.
굴다리에서 굴다리. 예, 꺾이면, 꺾이면 들어가요.
힐 잠깐만 캐줘야.
꺾이면 들어가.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예.
오케이, 지금 잡아 먹어야 돼.
진고, 진고, 진고. 진고, 진고. 오케이, 나이스.
윈스턴 컷, 윈스턴, 윈스턴.
호그 보자. 호그, 호그.
오케이.
라인, 라인.
좋아, 호그 보자.
갔어.
호그, 호그.
오케이, 호구, 호구. 오케이, 라인. 아나, 아나, 아나.
우리 빨피 많았다.
아나, 아나. 오케이.
여기 이 층에 솔져 있어. 이 층에 솔져 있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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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이고, 뭐야. 꼈는데.
오케이.
이 층에 솔져 있어. 이 층에 솔져.
이 층에 쏠자, 이 층에 쏠자, 이 층에 쏠자.
오케이.
아씨.
솔저컷.
오케이, 나이스.
초월 있어요, 이번에. 형님 초월 먼저 쓸게요.
야, 힐.
네.
어,
아, 녹화 안 했다, 또.
아, 우리가 더 역으로 덮치려니까 비트 타이밍을 잘 모르겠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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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오케이, 나이스.
라인 컷.
나이스.
오케이. 이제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이고. 이 층에 쏠, 이 층.
아나, 아나, 아나. 여기, 아, 아나, 아나, 아나.
이 층, 이 층, 이 층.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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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메르시랑 같이 있어.
형님 좀만 빼. 형님 윈스턴 좀만 빼.
메르시랑 같이 있어.
호그 호그 이 층 호그 이 층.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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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 끌렸다.
아니야, 우리 지금 포커스 갈렸어.
오케이.
포커싱 갈렸어. 윈스턴 빼, 윈스턴 빼, 윈스턴 빼야 돼.
어? 뭐야, 위에 뭐 궁소리 들렸는데?
호그 개피 호그 개피.
네, 호그 호그 개피. 나이스 막았어.
이 층에 솔져, 이 층에 솔져, 이 층에 솔져.
나 궁 온냐?
정면에 라인, 정면에 라인, 정면에 라인.
라인 지진 중. 라인 지지는 중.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물어도 돼, 라인 물어도 돼,
라인 지지는 중.
해주세요.
라인 물어도 돼, 라인 물어도
오케이.
계속 지지세요.
메르시
돼.
메르시 메르시.
잡을게 메르시 잡을게.
오케이.
라인 필 나이스.
Nice nice nice.
메르시 컷이야.
그렇지, 수비 수비 돌진 이렇게 가야지.
겐지 케어 중.
베니아 나왔어요 저기.
케어줘. 케어 한번.
겐지 풀핀데?
됐어.
디바 디바 디바.
정면에 자리야.
우리 덮쳐야 돼요. 이거 계속 덮쳐야 돼.
오케이.
정신 못 차리게.
입구에서 덮치자 입구에서.
어 애들 오면 갈고리 빠졌다.
거기 너무 아픈데?
갈고리 빠졌어, 갈고리 빠졌어.
지금 가자 지금 가자.
덮쳐, 덮쳐, 덮쳐.
아이고.
라인 컷.
라인 컷.
여기 메르시 메르시.
오케이. 어 살렸다. 살리면 빼야 돼.
초월 쓸게.
살리면 어 아, 오케이 싸워요. 싸, 아이고 겹쳤다.
화물 화물.
진짜 빠졌다 이거 씨.
그냥 싸워요. 그냥 싸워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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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오른쪽에 자, 오른쪽에도 많아.
솔져.
엄청 많아. 오른쪽에 엄청 많아.
갈고리 빠지고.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메르시 있다. 메르시 메르시 호그.
원숭이 왔어요. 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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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백 백.
오케이.
나 위에서 덮칠 테니까.
아이고 뭐야, 우리 솔저 죽었어요. 요까이 요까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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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빼, 좀 더 빼. 버텨야 돼 이거.
나 혼자 비빌게요. 겐지랑 나만 비빌게요.
나이스, 나이스. 솔저 짧게. 이 층에, 이 층에 오, 이 층에 오, 이 층에 오.
호그 이 층.
나 케어줘. 겐지 케어줘.
겐지 빼, 겐지 빼, 겐지 빼, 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이고 쓸라 그랬는데 아.
망치 빠지고.
자리야, 자리야.
어, 나 궁원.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씨.
백 백 뺄 수 있으면 빼요. 뺄 수 있으면 빼요.
야, 빡센데?
뺐다가 원숭이 혼자 비빌게요. 아 오른쪽에 솔저. 원숭이 비빌게요 그냥.
오른쪽 솔져 오른쪽 솔져.
오른쪽에 솔져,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아 오른쪽 오른쪽.
컷.
나이스 추월, 나이스 추월.
호구 미는 중.
라 메르시 숨어있다. 메르시 숨어있다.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빨개, 자리야 빨개. 자리야 봐야 돼.
메르시 숨어있어.
오케이 오케이.
찾아야 돼. 메르시 찾아야 돼.
메, 메르시 호구 쪽에 호구 쪽에 호구 쪽에. 왼쪽 뒤에 있었는데.
오른쪽에 안 와봐, 오른쪽에 안 와봐, 겐지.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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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오케이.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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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컷 컷.
호흡 호흡.
호구 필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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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에 호구.
호흡 물량 먹었어, 물량 먹었어. 나이스 빙벽.
윈스턴 살아서 나가는 중.
라인 컷.
나이스.
호그랑 자리야. 호그 봐, 호그. 나이스. 자리야 빨개, 자리야 빨개.
왼쪽에 왼쪽 메르시 메르시 부활했다.
컷 컷 컷.
메르시 물었어요. 메르시 물었어요. 나이스.
메르시 컷.
아이고 제압당했다.
라인 봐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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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 케어 나 케어 케어.
왼쪽에 솔저. 어 나이스.
겐지 케어 겐지 케어.
오케이 나이스 메이.
아, 나 죽었어. 왼쪽 솔져.
볼륨 이 초.
왼쪽 솔져.
정면에 라인 봐, 정면에 라인, 정면에 라인. 윈스턴 케어 좀, 윈스턴 케어 좀.
아이 뭐야, 제압당했어.
트레 나왔어요. 화물에 트레, 화물에 트레, 화물에 트레.
디바 궁 날려. 지금 궁 날려 그냥 위로. Nice.
호그 호그 호그
Healer healer 다 짤, 힐러 다 짤.
했어.
싸우면 돼, 싸우면 돼.
호그 호그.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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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먼저, 호그 먼저, 호그 먼저, 호그 먼저.
벽 벽 벽 벽 벽 벽 벽 치워 벽 치워.
오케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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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라인 라인 라인. 아이고 왼쪽에 솔저궁. 라인 라인
아, 솔저궁으로 어떻게 할 수 없어.
라인 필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Nice nice nice
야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nice.
좀만 더듬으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다듬어야 돼요. 확실히 다듬어야 돼요, 근데.
에, 에, 에.
그러니까 아까 여기에서 내가 왜 내가 왜 입구에서 싸우자고 했냐면은.
더듬으면.
응, 응.